여러분, 경찰 폭행 현장인 것 같습니다. 아이, 저 찍지 마라, 찍지 마라, 임마.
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아. 자, 지금 저기 경찰이랑 저.
해치 아니라고.
해치가 아니면 우리가 왜 그 난리를 쳤는데?
형님, 정의부장 새끼가 라이브 방송한다고 지랄해서 그 1시간 동안 500 땡겼대. 지금도 조회수 계속 올라가고 있고.
조회수 올리려고 이런 짓까지 했다고?
아, 개새끼. 아, 그럼 당장 잡아야죠, 형님.
뭘로 잡냐. 정의부장 그 빠꾸미가 제보 받은 거라고 잡아떼면 저기 누워있는 애만 허위사실 유포로 끝나는 거야.